가을아, 다음에 놀러와. 이번 주는 안 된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을아, 요거, 요거 안주? 우리 가을이 여기 소주에다가 안주 적셔 먹을까? 안주? 응? 가을이 여기 소주 한 잔해. 별로야? 가을이 행복이 보고 싶었어? 엄마가 행복이 못 만나게 해서 속상해서 그렇게 끙끙댔어?
가을이 뭐해?
가을이, 가을이 속상하다 그래서 소주 한 잔 주려고. 가을아, 일로 와. <laughs> 가을아, 소주 한 잔 해.
가을아, 너도 소, 소주 할 줄 알아? 소주, 아이고, 사랑에 빠졌어, 행복이랑.
어? 가을아, 행복이 지금 행복이 만나면 안 된대. 행복이 엄마가 너 오지 말라 그랬대.
임신시킨대, 너 오면.
어? 행복이 임신시킬까봐. 어떡하면 좋아?
어쩌니? <laughs> 맨날 붙어 다니다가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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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머머머머.
그러면 열릴 것 같아?
왜 엄마들이 못 만나게 하는 거야? 가을아, 일로와. 소주 한 잔 해.
먹긴 먹어?
안 먹어? 이거 맛 없나 봐. 응, 안주, 안주만 드시네.
아이고, 안주만, 아, 너는 안주만 좋아하는구나. 술은 안 좋아하고. 아이고, 행복이 보고 싶은 대신 그냥 안주로다 그냥 채우자.
그래, 응? 그래, 행복이 보고 싶은 거.
며칠만, 며, 며칠만 참어.
<laughs> 가을아, 며칠만 참으래. 며칠만 참으면 행복이 만날 수 있대. 어?
에라 모르겠다.
아유, 에라 모르겠다.
<laughs>
그냥 안주나 먹자.
그거 뭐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거야?
이건, 이건 아닐걸? 어, 애완개 사료 액상으로 만들. 어, 가을아, 여기다가, 여기다 이렇게 한번 보여줘볼까? 마셔볼래? 어, 먹네. 거기다 해주니까 먹네.
그거 너무 간에 기별이 안 가나 보다. <laughs>
가을아.
이제 다 끝난 거야?
응. 가을아.
이게 지금 요, 요 저거 하면 얘 내딱 그리 내뛸 거다.
그니까 아까도 산책 가니까 행복이네 집으로 막 달려가더라고.
며칠만 기다려. 며칠만 지나면 괜찮아. <laughs>
아유, 뭐 이렇게 힘들어, 그지?
문 열으려고 그러네.
가을아. 어?
상사병 났어.
어, 우리 가을이. 가을아, 상사병 났어? 행복이 보고 싶어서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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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?
음.
어이구.
안 지나서나 행복이 생각이야 지금.
음, 안 지나서, 아이고.
아니.
가을아, 어떡할까? 응?